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1월 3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2021 MLB 포스트 시즌 최종전 월드시리즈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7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시간 11월 3일 수요일 9시 9분에 열리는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월드시리즈 6차전. 홈이었던 투리스트 파크에서 결착을 내지 못한 애틀랜타. 이제 다시 휴스턴 홈구장인 미닛메이드 파크로 원정을 오게 됐습니다. 구장은 바뀌었지만 여전히 유리한 위치를 잡고 있는 애틀랜타가 과연 시리즈를 끝낼지 아니면 한 번 더 이어가면서 엘리전을 치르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7전 4선 승제의 월드시리즈. 자, 휴스턴은 월드시리즈에서 3대1로 끌려가던 47번째 팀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46번 중 26번의 게임에서는 5차전에서 그대로 4대1이 되며 시리즈가 끝났다고 하는데요. 이게 과반수가 넘는 확률이었던 거로 애틀랜타가 저는 4차전에서 5차전에서 시리즈를 끝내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걸 극복해냈네요, 휴스턴. 하지만 앞서도 말씀드렸죠. 여전히 유리한 위치에 서 있는 애틀랜타라고요. 1승만 따내면 시리즈를 갖게 된 애틀랜타. 휴스턴보다 운영에 있어서 완급 조절이 보다 쉬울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46번 중 26번은 이렇게 됐다 이거죠. 그럼 남은 20번의 경기 중 12번의 게임이 6차전에서 종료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뜻은 4대2로 시리즈가 끝났다는 거죠. 이 역시 과반수가 넘죠. 그래서 저는 이런 그림을 그려봅니다. 자, 애틀랜타가 이번에 시리즈를 끝낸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허나 만약 게임이 6차전에서 끝나지 않고 7차전까지 간다. 그렇다면 휴스턴이 이긴다. 이렇게요. 자, 46번에 그러니까 한쪽이 3대1로 끌려다니던 46번의 게임 중 7차전까지 갔던 게임은 총 8번이었는데, 자, 확률상 일단 7차전까지 가는 것도 대단한 일이죠. 낮죠. 하지만 그 8번 중에 6번이 3대1로 끌려가던 팀이 역전승을 따냈다고 하거든요. 가장 최근이 16컵스입니다. 16컵스. 뭐 게임이 이 정도로 깊이 들어왔다면 사실 분석의 영역은 떠난 게임이라 생각하지만은 이런 트렌드라도 기조 삼아서 시리즈 그림을 그려보는 바이고요. 자, 그러면은 시리즈는 시리즈고 당장 내일의 매치업은 말씀드렸다시피 애틀랜타가 유리하다 생각합니다. 자, 이번 6차전을 위해 프리드를 제대로 쉬게 했던 애틀랜타, 그리고 휴스턴은 가르시아를 3일 쉬게 했습니다. 뭐 선발에 대한 비중이 감소한 현대야구 플레이오프지만 그래도 야구는 선발이죠. 뭐 휴스턴 타선이 프리드 같은 유형의 선수들을 잘 공략해왔다고 지난 프리뷰에서 말씀드렸고, 실제로 프리드를 잡아내며 소중한 1승을 올렸던 휴스턴이긴 한데, 현 시점 객관적으로 선발만 덩그러니 가르시아 대 프리드 비교했을 때 확실히 애틀랜타가 선발에서 먹고 들어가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프리드의 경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당했다기보단 스스로 무너졌던 느낌이 좀 강했습니다. 아무래도 멘탈적인 부분도 제가 언급을 드렸죠. 이게 프리드가 멘탈이 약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생애 첫 월드시리즈 등판이었고 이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평소보다 급하게 플레이하다 보니 이 딜리버리 하는 과정에서 폼이 무너지고 일관성 없는 command가 나왔다 생각을 하는데요. 자, 생애 첫 월드시리즈 등판을 마쳤고 이제 두 번째 등판 보다 나아졌음을 기대해보면 어떨지 싶습니다. 사실 나아졌을지 기대를 한다는 거는 베팅에서 잘 제가 노리지 않는 요소인데, 사실 뭐 이거 예측이 무의미한 게임인 만큼 이런 내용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분명 첫 등판 때는 자멸하기도 했지만은 프리드가 초반 이닝에서 이 불운도 있었지만은 이 불안을 떨치는 방식이 저는 인상 깊었거든요. 솔직히 시리즈 동안 투수 예측 상황이 엉망이어서 예측한다는 게 말장난이긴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긴 하지만 선발 투수가 얼마나 오래 버틸지, 얼마나 위력적일지 말하기 어렵지만 이게 너무 많은 릴리버들이 숭고한 희생을 하고 있는 지금 한 명의 선발 투수가 갖는 비중은 저는 크다 생각하는데, 거기서 그래도 프리드가 먹고 들어간다 생각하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느낌이 많이 반영돼 있어서 이게 뭐 걸러 들으셔야 할 거 투성이었지만, 현 시점에 프리드가 시리즈를 6차전에서 끝낼 만한 능력이 있다. 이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휴스턴도 이제 반등 요소는 역시 분명합니다. 일단 홈으로 돌아왔다는 것. 돔구장인 고로 날씨와 상관없이 타격 연습을 할 수 있고, 예, 지난 이제 3, 4, 5차, 3, 4, 5차전과 달려 타격 연습을 할 수 있고, 다시 알리그 룰을 따름으로써 알바레즈를 지타로 돌리면서 외야 수비를 향상할 수 있고, 자, 완전한 라인업으로 나설 수 있는 타선, 그리고 프리드 같은 유형의 투수 상대로 강했고, 실제로 프리드를 마운드에서 끄집어내는데 성공함을 보여줬고, 무엇보다 시리즈가 장기화될수록 이 휴스턴이 갖고 있는 경험, 이게 빛을 발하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수학적으로 6차전은 아무래도 역시 애틀랜타 쪽으로 보는 것이 맞다 생각하네요. 아무리 퇴색되고 변색됐어도 여전히 야구에서 선발이 갖는 비중까지 고려했을 때 말입니다. 아무래도 휴스턴 가르시아 선발픽이 가르시아를 오래 끌고 가지 않을 것인 만큼 이해 못할 결정은 아니지만 운영상의 제약 확실히 있다 보고요. 지금 휴스턴이 정배당을 받았는데 솔직히 홈이라는 이유로 정배받은 게 크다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홈에서 얻는 이득이 분명하지만 그래도 현 시점 타선은 호각지세, 투수는 애틀랜타가 더 여유 있는 게, 컨디션이 여유 있는 게 맞으니까요. 때문에 저는 6차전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하며 7차전까지 가게 됐을 경우에는 이런 요소들을 바탕으로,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트렌드, 7차전까지 가긴 어렵지만 막상 가면 이런 트렌드, 이런 거 앞세워서 7차전까지 가게 됐을 경우 휴스턴의 승리를, 7차전에서 휴스턴의 승리를 예상하지만 7차전이 실제로 가게 되면 저는 베팅을 안 할 것 같네요. 이게 그래도 여전히 투수 쪽에서 애틀랜타 쪽에 이제 컨디션이 저는 또 괜찮다 봐가지고요. 이안 앤더슨이 예고돼 있죠. 때문에 이게 저의 2021 시즌 MLB 마지막 프리뷰가 되지 싶습니다. 저는 이제 NBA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려야죠.
자, 저는 이렇게 요약합니다. 애틀 승, 휴스턴의 승 예상. 하지만 자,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자, 역배인 것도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분명 해볼 만한 상황, 그리고 유리한 포인트가 있는 상황에서 역배당 가치가 있다 생각했고요. 사실 진짜 분석이 무의미한 시리즈긴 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 베팅하신 분들은 이런 포지션을 잡는 게 저는 더 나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11월 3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자, 월드시리즈 6차전 프리뷰 마쳤고요. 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국내 경기 프리뷰로 돌아올 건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